행복하자.
게임 시작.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아, 너무하시네.
예, 어.
내가 장담하는데요. 할머니도 내 나이 땐 온갖 말썽 다 피웠을걸요.
최최장님께 무공인가?
아니요.
엑스씨 구십 볼보, 볼보 거.
볼보 뭐냐, 사장님 거는 인피니티 거는 인피니티 인피니티.
볼보 거 엑스씨 구십.
아, 인피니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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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피니티.
예, 볼, 볼보 중국으로 넘어간 거로 중국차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디바님 잡음 심해. 심해.
이제 스위스가 아니야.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우와!
어,
내가 지원이 필요해.
왜 이상한 소리 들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
오른쪽.
내가 도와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라인, 라인 개핀데. 이제나 라인.
오, 힐 진짜 잘 들어오는데.
아, 라인, 라인 개피.
야, 라인, 라인, 압박해, 압박해.
아,
야, 우리 뒤에, 겐지.
라인, 라인, 왜 오른쪽에 라인 있잖아. 라인 개피잖아, 얘.
내 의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
조졌다, 와. 미안.
오늘도 보기 싫어.
그래도 어그로 끌어줬어, 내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게일 더머홀.
아, 이겨, 이겨. 이길 수 있어.
아, 네, 여러분, 제 밥입니다. 제 밥이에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라인 돌진하니까 세 명이 다 잡아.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 의지를 느껴봐.
여러분, 여러분, 제 밥입니다.
이거
저거, 라인 방벽 깨지겠다.
오, 살려줘요.
에?
야, 와.
못 살려, 못 살려, 그거. 좀 빼요.
화면, 화면 진짜.
어우씨, 어디야?
어, 나 왜 잘라?
아니, 천천히.
널 회복시켜. 내가
응, 얘네 궁 다 빠졌어, 궁 다 빠졌어.
천천히, 천천히.
이 새끼 뭐야? 돼지. 아, 왜 이렇게.
어, 아나 개피.
내 의지에
박제한다.
어, 제 밥이에요.
호그 잡아라.
동시 처치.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겐지 개피 아이가?
여기 아나.
어. 앞으로 좀 더 빼. 앞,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 더. 더 나가.
힐 주세요. 아.
다리 먹어줘. 야, 야. 아, 누웠다.
아, 여기만 밀어줘, 밀어줘. 화물.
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시스템 정상 작동.
오, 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역시 감사해.
메이 잡자, 메이 잡자.
아이고.
아, 나 계속 겐지가 떨려요.
Sorry, sorry, sorry.
메이, 메이, 방, 방에 메이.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못 재웠어.
아,
아, 나 여기 숨어 있어.
라인궁이랑 메이궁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라인공은 막으면 되고, 메이.
힐 주세요. 오, 나이스.
소녀총 빠지면 뽕먹 가자.
조졌다. 아!
야, 아이, 던졌어, 이거.
아, 쏘리. 라인 돌진각 봤는데, 아.
힐 주세요. 아, 아이, 개, 씨, 겐지 진짜. 아.
모여서, 모여서. 공 차요, 공 차가.
괜찮아.
응.
그런.
똑똑. 내가 왔어요.
뒤에서 뭐 소리 많이 난다.
얘네 메이고 그 다음에 이거
메이 뽕 리퍼.
네, 토르 다 빠졌다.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망치 받고 자폭까지 하면 삼 거점 가겠는데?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
궁극기가 준비됐어.
갇혔다, 갇혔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 금방 가야 돼.
다 잡았슈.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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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밀었슈?
넌 강해졌다. 돌격해.
바스 나왔다.
저기 나타났어요.
나이스 밀었다. 아, 제가 밀었어요, 여러분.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가지.
바짝 태워주지. 이게 널 치유할 거야.
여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캄카이님?
어? 나 지금도 소리 들려? 잡음?
아니야, 안 들려.
어, 잘 들림.
아니, 안 들려. 지금, 지금 말이 안 들려.
잡음이 왜 나지?
잡으면 안 나, 자기야.
나 여기서 뒤지겠다.
자기야?
오, 사, 삼,
던짐.
아, 나 토르로 바꿀래.
이, 일.
아씨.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A 거점을
누가?
이 층 루시우.
어디 한번 달려볼까?
어, 위도 있어요.
어, 여기 빨리 갔다 와.
위도 있어요?
리퍼 뒤돌아. 리퍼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리퍼.
리퍼 온다.
어.
아, 한 대인데.
정면 조심, 정면 조심.
포탑, 포탑.
이 새끼 한 대였는데, 진짜. 아, 나 좀 빠질게. 아, 리퍼.
뒤에 리퍼.
아, 위도 와.
천천히, 천천히.
에, 캄카이 죽었대요.
야, 이거 거점 밟아줘야 되는데.
어쩜 밟아주세요, 그럼.
두 명 동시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리스폰 꼬이니까 뒤로 오세요.
아이씨.
리퍼 잡자, 저거.
와, 진짜. 일 인궁 썼어. 리퍼, 리퍼.
아! 아!
일 인궁 게이드.
어, 이거 졸라.
게임 시작.
일단 내 힘으로 막자, 한번.
여기 꺾이는 데서 막아야 되겠다.
한번 쓸게.
와, 이걸.
아, 포탑.
아, 나 힐 안 돼?
나 죽었어, 죽었어.
아, 이거 안 되는데. 아니, 쟤네
어, 이것 좀 그냥 주네.
앞에 적 포탑이야.
밥 일하나? 홀드만 해봐요, 홀드만. 거점 홀드, 거점 홀드.
라인.
아, 밀렸다.
떠나.
그래, 그래. 지금부터 리스폰 맞춥시다.
안 되나요?
됐어, 맞, 맞춰, 맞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어, 근데 쟤네 빡게임인지 뭐하는 나 아직 공한 번 보고 있대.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이 중에 리퍼.
라인 앞으로 나가줘. 뒤에 리퍼 자고 있어.
방에 루시우 있어요.
침묵 금이라고.
오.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포탑 깰 수 있나?
내가 깰, 어.
왼쪽에 리퍼. 같이 때려줘.
정면 포탑, 정면 포탑.
야, 라인 내전하지 마. 뒤로 와. 뭐야, 이거 왜 안 잡아?
일, 일, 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아, 리퍼를. 아, 나 탔어요.
정면에 잡자, 정면. 아나 개피.
어.
왜 이렇게 우리 안 모이는 것 같지?
리퍼 잡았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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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빌 수 있어?
아, 비벼, 비벼.
오른쪽 이 층 위도우.
앞에 해줬어?
종료.
잘했어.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탱을 해주면은 우리 라인이 저길 할게요. 겐지를.
공격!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공격!
공격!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바짝 태워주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망령 빠졌어.
솔저 컷.
심해 있어.
얘네 힐 밴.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공중전화 뒤에 안 와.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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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나이스. 아, 아, 보라카이님.
뽕 빨리 채워봐. 아니, 저.
코, 코킴이 너무 세.
공, 어.
오.
라인?
아, 이럴 수가.
우리 화물, 화물에서 떨어지면 안 되겠다.
그 화물에서 떨어지면 떨어지면 안 돼요.
리퍼 돌아요. 리퍼 돌았어. 뒤로 온다. 리퍼.
리퍼 돌았어요.
이거 방벽 좀 앞에 깔아줄래요?
나 얘기했어요. 리퍼 돈다고.
케어 좀.
<laughs> 막았지롱.
따따따따따따.
어디가?
하고 도망가네.
리퍼 컷.
어디가? 집이야.
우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팔십 퍼센트.
대치만 해, 대치만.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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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찼어요. 아까
아,
역시
이번엔 뽕겐지
좋아.
우리는
네.
악한
형 좀 모였을 때
먼저 간다.
모였을 때.
응.
메이 조심해.
나이스.
우리
메인님 뒤로 오면 힐 줄 수 있음.
아타바리.
형 여기 이번까지 밀고.
가자. 아, 못, 못 밀어 이거.
오.
아, 밀쳤어. 아, 밀렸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바스 있다, 바스.
나이스. 좋고요. 리퍼 못 잡네?
리퍼 땄어.
바스 조심 정면.
포탑, 포탑, 포탑.
나 수면총 없는데.
아, 저 바스 어떡하지?
디바님 날아가 봐봐. 나 뽕 줄게. 아.
오, thank you.
슈퍼 개구리.
<laughs> 개구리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어, 아니야 아니야. 할만 할만하지 않아요?
아, 잘했다, 잘했다. 많이 밀었는데?
엄청 밀, 엄청 밀었다.
점수 오 대 삼. 공수 변경.
아, 밀렸어 아까 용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심해 한번 할까요?
어, 심해 좋지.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서. 질서를 회복할 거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방어 장비 설치.
이거 보세요.
이건 뭐 궁 모아서 육궁만 써도 이길 것 같은데.
내가 구경을 좀 채워서 오케이, 알겠어.
오, 사, 삼, 이, 일.
빨리 빨리. 한 명 뒤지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렇지, 한 명 뒤지고.
올, 아!
오,
나도 뒤졌다.
야, 야, 위도우 조심.
위도 이 층.
우와, 우와.
두 명 죽고.
여기, 여기 꺾인 대로, 꺾인 대로 빠져요, 꺾인 대로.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리죠.
이거 얘네 던지나?
이제 나, 나, 좀 나와주실래요?
팀에 나온다.
적을 시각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위도 있어요?
좀 플리즈 좀 나와주실래요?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위도우 극장 이 층.
아, 미안해요. 아, 잘못 올렸다.
나 절제가.
어, 메이 조심.
메이, 메이 공. 아, 네, 뚝배기까지.
메이 조심.
물금님은 웬만하면 우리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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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이거. 심해 왼쪽에 있어.
이 위도.
내 포탑 간다.
포탑, 포탑. 정상에, 정상에.
위도우 뒤로 돈다. 위도우, 위도우 우리 뒤로 돌아요.
에헤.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초.
일 분.
근데 이쪽 우리는 어떻게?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발소리, 발소리.
왼쪽 발소리.
응, 위도우, 위도우 소리.
메이 무리하지 마.
심해 뭐 돌았다.
심해 힐 밴.
라인 컷?
힘을 합쳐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
거점 쪽 모이라 있어. 나이스.
앞에 저 포탑 있어요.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남은 시간 십 초.
다들 힘내요.
오.
갑시다.
꼼짝마요. 움직이지 마세요.
헤헤.
포탑 설치.
이겼다.
어.
최고의 플레이.
안녕.
난 줄 알아.
<laughs> 보라카이.
<laughs>
아, 나 아까 조금 가격 몰랐어. 아, 어이없어. 아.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